자산 십조 원의 재벌 회장이 낡은 옷을 입고 병원 응급실에 나타났습니다. 그의 목적은 단 하나, 아들의 약혼녀가 진짜 선한 사람인지 아니면 돈을 노리는 사람인지 확인하는 것이었죠. 하지만 그날 그는 자신도 예상치 못한 진실을 마주하게 됩니다. 한 간호사가 건넨 따뜻한 물 한 잔이 그의 인생관을 완전히 바꿔놓았으니까요. 과연 그 병원에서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그리고 회장은 왜 자신의 판단을 완전히 뒤집게 되었을까요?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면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앞으로도 더 좋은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서울 중심부에 위치한 한 대기업 본사, 오십 층 높이의 건물 최상층, 넓은 회장실에는 한 남자가 창밖을 응시하고 있었습니다. 그의 이름은 김태준, 국내 유수의 건설회사를 일군 입지전적인 인물이었죠. 하지만 요즘 그는 밤마다 잠을 설치고 있었습니다. 이유는 단 하나, 외아들 민우가 결혼을 한다는 소식 때문이었습니다.
민우가 결혼을 한다니.
사실 태준은 아들의 결혼 자체를 반대한 건 아니었습니다. 문제는 상대였죠. 아들이 사랑에 빠진 여성은 대기업 임원의 딸도 의사 집안의 자녀도 아니었습니다. 평범한 종합병원에서 일하는 간호사였습니다. 어느 날 오후 태준의 비서 박 실장이 조심스럽게 보고를 올렸습니다.
회장님, 아드님의 약혼녀분에 대한 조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어떤가?
이름은 한지우, 서른한 살이고 세연병원 내과 병동에서 오 년째 근무 중입니다. 가족관계는 아버지는 십 년 전 돌아가셨고 어머니와 단둘이 살고 계십니다. 어머니는 작은 세탁소를 운영하시고요.
태준은 서류를 내려놓으며 길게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특별한 재산은?
없습니다. 오히려 병원비 대출이 남아있는 것으로 파악됩니다. 아버지 병원 때문이었던 것 같습니다.
태준의 표정이 어두워졌습니다. 그의 마음속에는 오래된 상처가 자리 잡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삼십 년 전 태준이 아직 사업 초기였을 때의 일입니다. 그는 가장 친한 친구가 있었습니다. 어릴 적부터 형제처럼 지낸 사이였죠. 태준이 사업자금이 필요해 그 친구에게 도움을 청했을 때 친구는 흔쾌히 손을 내밀었습니다. 하지만 사업이 궤도에 오르고 성공하기 시작하자 그 친구의 태도가 백팔십 도 달라졌습니다. 돈을 빌미로 태준을 협박했고 급기야 회사 지분까지 요구했습니다. 결국 법정 싸움으로 이어졌고 태준은 친구를 잃었습니다.
그때 배웠지. 돈 앞에서 사람의 본성이 드러난다는 걸.
그 이후 태준은 사람을 쉽게 믿지 않게 되었습니다. 특히 자신의 재산에 접근하는 사람들에게는 더욱 경계심을 늦추지 않았죠. 며칠 뒤 태준은 아들 민우를 저녁 식사에 불렀습니다.
민우야, 정말 그 여자와 결혼하고 싶은 거냐?
아버지, 지우는 제가 만난 사람 중 가장 따뜻하고 진실한 사람이에요. 제가 누군지도 모를 때부터 저를 좋아해줬어요.
하지만 아버지 입장에선 확신이 서지 않는구나. 내가 가진 것 때문에 접근한 건 아닌지.
아버지, 지우는 그런 사람이 아니에요. 직접 만나보시면 아실 거예요.
하지만 태준은 쉽게 마음을 열 수 없었습니다. 그날 밤 그는 서재에 홀로 앉아 오랜 고민 끝에 하나의 결정을 내렸습니다.
직접 확인해 봐야겠어. 그 여자의 진짜 모습을.
태준은 한 가지 계획을 세웠습니다. 바로 신분을 숨기고 그녀가 일하는 병원의 환자로 위장 입원하는 것이었죠. 돈도 없고 연줄도 없는 평범한 노인으로 말입니다. 만약 그녀가 그런 환자에게도 똑같이 친절하다면 아들의 선택을 존중하겠다고 다짐했습니다. 하지만 만약 차별하는 모습을 보인다면 태준은 어떤 방법을 써서라도 이 결혼을 막을 생각이었습니다. 며칠 후 화요일 오전, 세연병원 응급실은 평소처럼 분주했습니다.
내과 백이 번 환자분, 이번 진료실로 들어오시기 바랍니다.
그때 낡은 점퍼를 입고 허리가 굽은 한 노인이 응급실 문을 열고 들어왔습니다. 바로 김태준이었죠. 그는 머리를 일부러 헝클어뜨리고 며칠 동안 면도도 하지 않았습니다. 옷차림은 동네 시장에서 산 십 년은 된 듯한 낡은 옷들이었고요.
어르신, 어디 아프세요?
허리가 너무 아파서요. 그리고 속도 안 좋고.
건강보험 있으세요?
아, 그게 지금은 없습니다.
그럼 진료비 선결제 하셔야 해요. 진찰료에 기본검사 포함하면 팔만 원 정도 나올 거예요.
직원의 말투가 확연히 차갑게 변했습니다. 태준은 속으로 쓴웃음을 지었습니다. 역시 돈이 없으면 이렇게 되는구나. 태준이 느릿느릿 돈을 꺼내는 동안 접수 직원은 한숨 섞인 표정으로 다음 환자를 맞을 준비를 했습니다. 마치 빨리 처리하고 싶다는 듯이 말이죠. 진료를 마친 태준은 처방받은 검사를 위해 복도를 천천히 걸었습니다. 일부러 허리를 더 굽히고 힘들어하는 연기를 했습니다. 주변 사람들의 반응을 살피기 위해서였죠. 복도를 지나가는 젊은 간호사들은 그를 힐끗 보고는 그냥 지나쳤습니다. 한 의사는 복도에서 그와 부딪힐 뻔하자 짜증 섞인 표정으로 피해갔고요.
역시 사람들은 겉모습으로 판단하지.
그때였습니다. 태준이 검사실을 찾지 못해 복도를 헤매고 있을 때 한 여성이 그에게 다가왔습니다.
어르신, 어디 찾으세요?
하얀 마스크를 쓴 그녀의 목소리는 부드러웠습니다. 눈빛도 따뜻했죠. 태준은 그녀의 명찰을 확인했습니다. 한지우 간호사, 바로 아들의 약혼녀였습니다.
아, 검사실을 찾는데 처음 와봐서 잘 모르겠어요.
아, 여기서 저 끝까지 가시면 오른쪽에 있어요. 제가 가는 길이니까 같이 가실래요?
태준은 속으로 놀랐습니다. 그녀는 바쁜 와중에도 자신을 친절하게 대했습니다. 하지만 이건 시작에 불과했죠. 진짜 시험은 지금부터였습니다. 검사실로 가는 도중 태준은 일부러 힘들어하는 척 벤치에 주저앉았습니다.
어휴, 좀 쉬어야겠어요. 어지럽네요.
어르신, 괜찮으세요? 물 좀 드실래요?
지우는 자신의 가방에서 생수를 꺼내 태준에게 건넸습니다. 그리고 옆에 앉아 그가 천천히 마실 때까지 기다려줬죠.
천천히 드세요. 급하게 드시면 안 돼요.
고맙습니다. 요즘 젊은 사람들은 이렇게 친절한 사람이 없던데.
에이, 당연한 거려. 어르신이 편찮으신데 당연히 도와드려야죠.
태준은 그녀를 조용히 관찰했습니다. 연기가 아니었습니다. 진심으로 걱정하는 표정이었죠. 하지만 이것만으로는 부족했습니다. 더 확실히 확인해야 했습니다. 검사를 마치고 태준은 입원실로 배정받았습니다. 사인실이었지만 다행히 한쪽 구석 자리였습니다. 그는 며칠간 이곳에 머물 계획이었습니다. 첫날 저녁 병원 식사가 나왔습니다. 태준은 일부러 식사를 거의 손대지 않았습니다.
이게 뭐야. 너무 싱겁고 맛없어.
옆 침대의 환자들이 그를 힐끗 쳐다봤지만 아무도 신경 쓰지 않았습니다. 그날 밤 태준은 침대에 누워 생각했습니다.
아직은 판단하기 이르군. 좀 더 지켜봐야겠어.
다음 날 아침 간호사들이 회진을 돌았습니다. 대부분의 간호사들은 그저 혈압을 재고 체온을 체크하고는 서둘러 다음 환자에게로 향했습니다. 하지만 지우는 달랐습니다.
어르신, 어젯밤에 잘 주무셨어요? 식사는 좀 하셨고요?
음식이 너무 맛없어서 못 먹겠어요.
그럼 안 되는데 드셔야 기운이 나시죠. 혹시 드시고 싶은 거 있으세요? 제가 영양사 선생님께 말씀드려볼게요.
태준은 놀랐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담당 간호사도 아닌데 이렇게 신경 써주고 있었습니다. 입원 삼 일째가 되던 날, 태준은 본격적으로 그녀를 시험해보기로 결심했습니다. 지금까지는 너무 순조로웠습니다. 어쩌면 그녀가 모든 환자에게 친절한 것일 수도 있었죠. 하지만 정말 힘든 상황에서도 그럴 수 있을까? 그날 오후, 지우가 복도에서 다른 환자들을 돌보고 있을 때였습니다. 태준은 일부러 간호사 호출 버튼을 눌렀습니다.
어르신, 무슨 일이세요?
화장실 가고 싶은데 아무도 안 와요. 얼마나 기다린 줄 알아요?
사실 태준은 버튼을 누른 지 이 분도 안 됐습니다. 하지만 일부러 화를 낸 것이죠.
죄송해요, 어르신. 제가 바로 모셔다 드릴게요. 천천히 일어나세요.
지우는 태준의 팔을 조심스럽게 잡고 일으켜 세웠습니다. 그리고 천천히 화장실까지 함께 걸어갔습니다. 태준은 그녀의 반응을 살폈습니다. 짜증이나 불쾌감의 흔적은 전혀 없었습니다. 오히려 자신이 불편해할까봐 더 조심하는 모습이었죠. 하지만 태준은 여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저녁 시간, 병원 식사가 나왔습니다. 태준은 일부러 큰 소리로 불평했습니다.
이게 뭡니까? 이런 걸 어떻게 먹으라는 거예요? 밥은 식었고 반찬은 너무 짜고 이게 병원이에요? 감옥이에요?
같은 병실의 환자들이 불편한 표정으로 그를 쳐다봤습니다. 복도에서 다른 환자를 돌보던 지우가 소리를 듣고 달려왔습니다.
어르신, 무슨 일이세요?
이 음식 좀 보세요. 이걸 어떻게 먹어요? 돈 내고 입원했는데 이런 대접을 받아야 합니까?
지우는 음식을 확인했습니다. 사실 다른 환자들도 똑같은 음식을 먹고 있었고 특별히 문제가 있는 것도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환자를 탓하지 않았습니다.
죄송해요, 어르신. 제가 다시 데워드릴게요. 그리고 영양사 선생님께 말씀드려서 어르신 입맛에 맞는 걸로 준비해달라고 할게요.
그럴 시간이 어디 있어요? 당신도 바쁘잖아요.
괜찮아요. 어르신이 편찮으신데 제가 이 정도는 도와드려야죠.
지우는 태준의 식판을 들고 직접 식당으로 내려갔습니다. 그리고 십 분 후 따끈하게 데워진 밥과 새로운 반찬을 가져왔습니다. 심지어 자신의 돈으로 죽까지 사왔습니다.
이거 드셔보세요. 부드럽고 소화도 잘 될 거예요. 천천히 드시고 불편한 거 있으면 언제든 말씀해 주세요.
태준은 말없이 수저를 들었습니다. 죽을 한 숟가락 떠서 입에 넣는 순간 묘한 감정이 밀려왔습니다. 그것은 단순히 따뜻한 죽이 아니었습니다. 그 안에는 누군가의 진심이 담겨 있었습니다. 자신이 누구인지도 모르고 돌아올 것도 없는데 그저 순수하게 도와주려는 마음. 태준은 오랜만에 무언가의 마음이 움직이는 걸 느꼈습니다. 하지만 그는 아직 확신하지 않았습니다. 다음 날 태준은 더 심한 시험을 준비했습니다. 새벽 두 시, 태준은 일부러 호출 버튼을 눌렀습니다. 밤 근무 중인 간호사가 힘들어하는 시간대였죠. 당직 간호사가 왔습니다. 지우가 아니었습니다.
어르신, 무슨 일이세요?
물 좀 주세요. 목이 말라서요.
어르신, 물은 침대 옆에 있잖아요. 이런 걸로 호출 버튼 누르시면 안 돼요. 우리도 다른 환자들 돌봐야 한다고요.
간호사는 불평하며 나갔습니다. 태준은 씁쓸하게 웃었습니다. 역시 사람들은 이렇지. 하지만 십 분 후 누군가 조용히 병실 문을 열고 들어왔습니다. 지우였습니다.
어르신, 아직 안 주무세요? 혹시 불편한 거 있으세요?
당신은 왜 여기 있어요? 밤 근무 아니잖아요.
오늘 당직 선생님이 너무 바빠서 제가 좀 도와주고 있어요. 혹시 불편한 거 있으시면 말씀하세요.
태준은 충격을 받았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근무 시간도 아닌데 다른 간호사를 돕기 위해 남아 있었던 것입니다.
아니, 괜찮아요. 그냥 잠이 안 와서요.
밤에 잠이 안 오시면 힘드시죠? 따뜻한 우유 한 잔 드릴까요? 숙면에 도움이 될 거예요.
그녀는 휴게실에서 따뜻한 우유를 데워와 태준에게 건넸습니다.
천천히 드시고 편히 쉬세요. 필요한 거 있으면 언제든 불러주세요.
지우가 나간 후 태준은 따뜻한 우유를 홀짝이며 생각에 잠겼습니다.
이 사람은 정말 진심이구나.
그날 밤 태준은 오랜만에 편안한 잠을 잤습니다. 마음 한구석의 경계가 조금씩 무너지고 있었습니다. 일주일이 지났습니다. 태준은 그동안 지우의 모습을 계속 지켜봤습니다. 그리고 그는 점점 확신하게 되었습니다. 그녀의 친절은 계산된 것이 아니라 그녀의 본성이었다는 것을요. 어느 날 오후 태준은 복도 벤치에 앉아 있었습니다. 그때 지우가 한 젊은 환자와 이야기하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선생님, 저 치료비가 너무 부담돼요. 이러다가 집까지 날릴 것 같아요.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사회복지사 선생님께 연결해 드릴게요. 의료비 지원받을 수 있는 방법이 있을 거예요. 포기하지 마세요.
지우는 근무 시간이 끝난 후에도 그 환자를 위해 서류를 준비해주고 복지사와 연결해줬습니다. 태준은 그 모습을 지켜보며 깊은 감동을 받았습니다. 또 다른 날, 태준은 지우가 나이 든 할머니 환자의 머리를 빗겨주는 모습을 봤습니다.
아이고, 미안해라. 내가 손이 떨려서 혼자 못하겠어.
아니에요. 할머니, 제가 해드리는 게 훨씬 예쁘게 돼요. 어머니 생각도 나고 좋아요.
그날 저녁, 태준은 결심했습니다. 이제 정체를 밝힐 때가 됐다고. 다음 날 오후, 지우가 회진을 마치고 나오는 순간을 포착했습니다.
한지우 간호사님, 잠깐 시간 좀 내주실 수 있나요?
네, 어르신. 무슨 일이세요? 어디 불편하세요?
밖에서 얘기 좀 할까요? 중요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두 사람은 병원 일 층 로비의 조용한 카페로 갔습니다. 태준은 커피를 주문하고 마주 앉았습니다.
한지우 간호사님, 제가 고백할 게 있습니다.
네.
저는 사실 대한건설의 김태준입니다. 민우의 아버지죠.
지우의 눈이 커졌습니다. 얼굴이 창백해지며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그럼 제가 돌본 환자분이 민우 오빠의 아버님이셨어요?
네. 미안합니다. 당신을 시험했습니다.
저를 시험하셨다고요?
지우의 눈에 눈물이 맺혔습니다. 배신감이 느껴졌죠. 진심으로 돌봤던 환자가 사실은 자신을 시험하고 있었다니.
정말 미안합니다. 하지만 당신 덕분에 제가 잃어버렸던 것을 되찾았습니다.
무엇을요?
사람에 대한 신뢰입니다. 저는 오랫동안 돈 때문에 사람을 믿지 못했습니다. 특히 제 아들 곁에 있는 사람들을요. 하지만 당신을 보면서 깨달았습니다. 진짜 선한 사람은 존재한다는 것을. 그리고 그런 사람은 상대가 누구든 무엇을 가졌든 상관없이 따뜻하게 대한다는 것을요.
태준은 지우의 손을 조심스럽게 잡았습니다.
당신은 저를 회장님이 아니라 그저 아픈 한 명의 환자로 대해줬습니다. 퇴근 시간이 지났는데도 따뜻한 죽을 데워왔고 새벽에도 우유를 가져다 줬죠. 돌아올 것이 없는데도 말입니다.
저는 그냥 제 일을 했을 뿐이에요.
아닙니다. 당신은 당신의 일 이상을 했어요. 당신은 진심으로 사람을 대했습니다. 그게 얼마나 귀한 일인지 당신은 모를 겁니다.
태준은 가방에서 작은 상자를 꺼냈습니다.
이건 제 어머니의 유품입니다. 어머니는 당신처럼 따뜻한 분이셨죠. 제가 어려웠을 때 많은 사람들을 도우셨습니다.
이제 이 목걸이를 당신에게 드리고 싶습니다. 제 며느리가 되어 주십시오.
하지만 제가 민우 오빠와 결혼하는 걸 반대하셨잖아요.
반대한 게 아니라 확신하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확신합니다. 당신은 제 아들에게 그리고 우리 가족에게 꼭 필요한 사람입니다.
지우는 눈물을 흘리며 목걸이를 받았습니다. 그것은 단순한 장신구가 아니라 인정과 신뢰의 상징이었습니다. 석 달 후 서울의 한 특급 호텔 그랜드볼룸, 지우와 민우의 결혼식이 열렸습니다. 하얀 드레스를 입은 지우가 버질로드를 걸어올 때 태준의 눈가가 촉촉해졌습니다. 옆에 앉은 아내가 그의 손을 꼭 잡았습니다.
당신 제대로 된 며느리를 얻었어요.
그러게. 내가 직접 확인했으니까.
식이 끝난 후 피로 연장에서 태준은 마이크를 잡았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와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처음에 저는 이 결혼을 반대했습니다.
하객들 사이에서 웅성거림이 일었습니다.
하지만 제가 틀렸습니다. 저는 삼십 년 동안 사람을 제대로 보지 못했습니다. 겉모습과 재산으로 사람을 판단했죠. 그런데 며느리가 제게 가르쳐줬습니다. 진짜 부는 물질이 아니라 마음이라는 것을요.
태준은 지우를 바라보며 말을 이었습니다.
지우 씨는 제가 누구인지도 모른 채 그저 아픈 한 명의 환자로 저를 대해줬습니다. 따뜻한 물 한 잔, 데워진 죽 한 그릇. 그 작은 행동들이 제 마음을 녹였습니다. 여러분, 진정한 선함은 보상을 바라지 않습니다. 그냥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것입니다.
하객들은 박수로 화답했습니다. 지우는 눈물을 흘리며 고개를 숙여 인사했습니다. 결혼식이 끝난 지 한 달 후 태준은 세연병원에 특별한 선물을 했습니다. 병원 신관 건물에 김태준 나눔 병동을 기부한 것입니다. 그날 현판식에서 태준은 기자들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 병동은 경제적으로 어려운 환자들을 위한 곳입니다. 저는 오래전에 배웠어야 했습니다. 돈은 사람을 위해 쓰일 때 가치가 있다는 것을요. 이제라도 깨달았으니 다행입니다.
회장님, 이번 기부를 결심하신 특별한 계기가 있으신가요?
네. 제 며느리입니다. 그 사람이 제게 진짜 부자가 무엇인지 가르쳐줬습니다.
그날 저녁 태준은 지우와 민우 부부를 저녁 식사에 초대했습니다. 식탁에서 태준은 지우에게 물었습니다.
지우 씨, 당신은 그날 왜 저에게 그렇게 잘해줬습니까? 제가 짜증도 많이 부렸는데.
아버님, 저는 그냥 제 일을 했을 뿐이에요. 아프신 분들은 불안하고 힘드니까 짜증을 내실 수 있잖아요. 제가 조금 따뜻하게 대해드리면 기분이 나아지실 거라고 생각했어요.
그게 쉬운 일이 아니라는 걸 이제 압니다. 당신은 특별한 사람입니다.
그래서 제가 반했죠. 아버지.
태준은 아들과 며느리를 따뜻한 눈빛으로 바라봤습니다. 그의 마음속에서 삼십 년간 쌓였던 얼음이 완전히 녹아내렸습니다. 그날 밤, 태준은 서재에 홀로 앉아 일기를 썼습니다.
오늘 나는 깨달았다. 인생에서 가장 큰 부는 신뢰할 수 있는 사람을 만나는 것이다. 그리고 그런 사람은 때로 예상치 못한 곳에서 나타난다. 따뜻한 물 한 잔을 건네는 순간에 죽을 데워오는 작은 행동에서 말이다.
몇 년 후 태준은 사업에서 은퇴했습니다. 그리고 지우가 일하는 병원에서 자원봉사자로 활동하기 시작했습니다. 어느 날 한 젊은 환자가 태준에게 물었습니다.
할아버지, 왜 이런 봉사를 하세요?
옛날에 누군가 나에게 따뜻한 물 한 잔을 건네줬단다. 그게 내 인생을 바꿨지. 이제 나도 다른 사람에게 그런 따뜻함을 전하고 싶어.
태준은 병원 복도를 걸으며 생각했습니다. 인생의 전환점은 때로 작은 순간에 찾아온다는 것을, 그리고 진짜 가치 있는 것은 눈에 보이지 않는다는 것을요. 어느 크리스마스 이브, 온 가족이 모였습니다. 태준, 그의 아내, 민우 부부, 그리고 갓 태어난 손주까지.
아버님, 아기 이름 지어주실래요?
온유. 온유가 어떨까? 온화하고 따뜻한 사람이 되라는 뜻이야.
좋아요, 아버님. 정말 좋은 이름이에요.
그날 밤, 태준은 손주를 안고 창밖에 눈을 바라봤습니다. 삼십 년 전 얼어붙었던 그의 마음은 이제 완전히 녹아 따뜻한 봄날 같았습니다. 모든 것은 한 잔의 따뜻한 물에서 시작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따뜻함은 이제 세대를 이어 전해지고 있었습니다. 사람의 마음은 눈으로 보이지 않습니다. 하지만 진심은 한 잔의 따뜻한 물처럼 누군가의 인생을 완전히 바꿀 수 있습니다. 때로는 작은 친절이 큰 기적을 만듭니다. 그리고 그 기적은 다시 다른 누군가에게 전해집니다. 오늘 하루 여러분도 누군가에게 따뜻한 물 한 잔을 건네보시는 건 어떨까요? 그것이 그 사람의 인생을 바꿀 수도 있으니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더 많은 감동적인 이야기를 함께 나눠요.